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가실 때에, 그때 광야에 들어가게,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우상 숭배의 위험에 대해서 지적을 하십니다. 십이 장 마지막 부분에도 그게 나와 있는데, 이 가나안 땅은 온갖 우상들이 넘쳐나는 세상이었는데, 그들은 지역의 신을 섬길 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을 함께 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준비되지 않은 채로 들어가게 되면, 아, 그렇게 하나님과 더불어, 나중에 그들이 그렇게 정말 됐지요. 하나님과 더불어 우상신을 함께 섬기는 다신론적인 그러한 신앙생활 가운데 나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기저기에서 특별히 이 십삼 장 전반 전체적으로 이 우상숭배의 위험, 이 잘못된 유혹에 대한 위험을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것은 너희가 의로워서가 아니다. 그것은 거기에 있는 백성들이 악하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쫓아내고 너희들을 그 땅에 내가 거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 땅에 들어가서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그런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면 너희도 똑같이 그들과 함께 멸망할 것이다. 그렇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십삼 장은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에도 동그라미가 쳐 있을 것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또 육 절부터 십일 절, 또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런데 이 공통분모는 우상 숭배하도록 유도하는 이 일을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이것이 공통분모입니다. 근데 이 세 부분은 각각 유혹을 하는 주체가 다릅니다. 첫 번째는 선지자나 꿈꾸는 자들입니다. 이건 점술행위인데, 다시 말해서 선지자라고 말하고 또 꿈을 꾼다고 말하면서 이적과 기사라고 하는 특수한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함께 생활하는 가족이나 친지나 가까운 친구가 하나님을 떠나도록 미혹하는 그런 유혹의 주, 주체인 것을 두 번째 부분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잡류들, 예전에는 잡류들이 되어 있는데 지금은 불량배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 집단적으로 한 성읍 전체를 유혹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이 숫자적으로 이 유혹자 점점 늘어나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그 유혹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공개적이고 담대해지는 이 점층법이라 그래요. 점점점 이렇게 확대되어지는 점층법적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표현을 쓴 것은 초기에 이단의 유혹을 차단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이 이러한 유혹들이 확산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 유혹이 주어질 때 취할 행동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부분이 이제 기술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청종하지 말라, 이렇게 간단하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예 듣지도 말아라, 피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건 소극적으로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는 여호와를 순종하며 그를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키며 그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라. 다시 말해서 적극적으로는 하나님만 섬겨라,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이단 사이비는 아예 피하고 하나님만 섬겨라. 두 번째에서는 적극적인 명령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말며 덮어 숨기지 말라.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두 번째 부분의 유혹자는 가족이나 친척이나 친구입니다. 이것은 정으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그 정을 끌어내지 못해서 유혹을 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이단들이 그렇게 가족을, 친구를 끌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에 이끌리지 말고 단호하게 끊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어의 부정어를 나타내는 단어가 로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는 이 두 번째 본은 이 강한 부정을 표현하는 로가 다섯 번이나 사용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호하라는 것이죠. 아무데나 우유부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 불량한 사람들이 다수인 경우이죠. 이런 경우에는 일차적으로 자세하게 또 냉철하게 조사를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정을 배제하고 사실 자체를 철저하게 규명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이따 보겠지만 여기에 내려지는 그 대처가 아주 엄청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벌 규정을 보면 첫 번째는 죽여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이것 자체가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용서 없이 죽여라.
그 유혹자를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가족일지라도 먼저 손을 대고 뭇백성이 손을 대 돌로 쳐 죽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더 강합니다. 그 우상숭배가 한 도시에 만연하도록 내버려뒀던 방조의 책임을 물어서 성읍에 가는 모든 백성 전체, 심지어 가축까지 모두 죽이고 그 성읍과 모든 소유물을 불살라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강력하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이것을 그대로 문자 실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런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면 모두가 망하기 때문에 그런 일에 있어서 아주 단호하게 끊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손이 범죄하거든 찍어내버려라. 두 손을 가지고 천, 지옥에 가는 것보다 한 손 가지고 천국에 가는 게 낫다. 네 눈이 너로 범죄하게든 네 눈을 빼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한 눈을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이 낫다. 그 무엇입니까? 그건 단호함입니다. 죄나 그릇된 유혹에 대해서 단호하게 끊지 않으면 나도 망하고 너도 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단호하게 끊고 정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데나 좋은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여기 보면 선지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선지자라는 단어는 히브리어의 나비인데 이 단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는데 이 의미를 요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이 선지자는 원래 하나님께로부터 위임을 받아서 하나님이 하라 하는 말씀만 전하는 대변자입니다. 대언자예요. 그런데 여기에 나온 선지자나 꿈꾸는 자라고 말할 때 일어나서라는 이 단어는 스스로 일어나는 능동적인 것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자기 의지로 일어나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를 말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는 이것이 자기 의지처럼 보여지지만 사실은 어떤 다른 악한 영들에 사로잡혀서 그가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에 비춰주시는 조명이 아니면 인간은 이런 것들을 구분하기 어렵죠. 꿈꾸는 자입니다. 여러분, 이 꿈꾸는 자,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 말씀하시죠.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요셉이나 또는 다니엘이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말하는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 아니라 거짓 영의 지배를 받거나 단순히 인간의 심리가 투영되어져서 일어나는 꿈까지도 억지로 하나님의 뜻과 연결시켜서 해석하는 이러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적과 기사를 내게 보이고 그렇게 나왔는데, 이 오트라는 단어, 이것은 하나님이 출애굽할 때 열 가지 베푸신 이적도 다 이 오트라는 단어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 보면 세메온이라는 단어로 표현이 돼요. 헬라어로. 이 세메온이 뭐냐면 여러분이 도로에서 운전을 하다가 표지판을 보시죠. 바로 그 이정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자꾸만 이거 오해를 하는데, 성경은 절대로 이적과 기사 자체에 주목하지 않게 합니다. 여러분 도로 표지판 보시고 거기 멈추는 사람 있습니까? 그런 사람 아무도 없죠. 도로 표지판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목적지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이 이정표 표지판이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이적과 기사 자체가 아니라 그 이적과 기사를 불러일으키신 하나님을 주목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것이 이적과 기사의 목적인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적과 기사 자체에 주목하기 때문에 그럼으로 인해서 미혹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 갈 때 서울대 앞을 어, 쪽을 이렇게 해서 운전을 하는데, 여러분이 거기에 보시면 아, 그 어, 오른쪽으로 꺾어져서 저 문화예술회관을 지나서 그 식당과 거리를 가다 보면 거기에 황금빛 어, 맥기를 칠한 큰 불상과 큰 절이 있죠. 돌리는 이야기하면 거기에 여성이 병을 고치는 능력이 있어서 원래 불교의 이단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지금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럼 병 고치는 이적을 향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흔히 말하는 시주를 하고, 그래서 그 돈을 중앙 종단에다 냈기 때문에 합법적 인정을 받았다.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의사도 병을 고칩니다. 이단도 병을 고칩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는 그런 게 너무 취약한 것이죠. 그 이적과 기사가 거짓된 영으로서도 가능한데 그걸 알지 못하고 뭔가 굉장하기만 하면 아무 데서 가서 머리 뒤밀고 기도받고 아, 마치 그것이 진짜인 양 그렇게 하는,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트 또 모페드, 이적과 기사는 둘 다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정표다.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하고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느냐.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어서 그의 인격과 삶이 변화되어 주님을 닮아가느냐, 이게 결과물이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고 이런 것이 결과가 아닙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 일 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동사가 권유형인데요. 이건 뭐냐면 스스로 걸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걸어갈 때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 길잡이를 갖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길잡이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나침반 길잡이를 제쳐두고 어떻게 하느냐? 잘못된 가르침을 졸졸졸 따라가는 거예요. 이 제가 일일이 다 해석을 할 수 없지만 이 전치사 표현에 뭐뭇의 뒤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짝 붙어서 따라가는 것인데 하나님이 주시는 길잡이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고 그릇된 길을 그런 선동을 따라서 졸졸 따라가는 모양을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섬깁시다. 여러분, 이 섬김이라는 단어는 종이라는 단어하고 연상이 되시죠? 실제로 에베드라는 히브리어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아, 이것은 종이라는 단어와 어원이, 그 뭐입니까? 이 말 자체가 아주 묘한 의미를 갖는데 결국은 우상신의 노예가 되자고 노예가 되자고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그런 일들 많지 않습니까? 어, 이단 사이비가 보면 결과적으로 보면 그래요. 건강한 관계, 예를 들면 가정과의 관계, 부모 형제와의 관계, 이런 관계를 다 차단하고 그 집단에 들어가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단 사이비의 교주와 그 하수인들은 대박을 차고요. 거기 들어간 사람들은 쪽박을 차지 않습니까? 패가망신을 해요. 그 건전한 이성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데 안 들어가는데 삶의 우환이 터지면 사람들이 미신적이 되거든요. 이게 심리적 흐름이 있는 거예요. 많이 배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죽을 병에 걸리고 내 집안에 끊임없이 우환이 생기면 사람들은 막 미신적인 생각이 생겨난다고요. 그럴 때 건전한 이성이 마비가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않으면 이겨낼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그 말대로 이룰지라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때때로 아까 말한 것처럼 이단 사이비가 하는 말들이 현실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것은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진짜 나를 섬기고 내 말에 귀를 기울이는지 내가 보기 위해서 너희를 그렇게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어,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죠. 그죠? 또 히스기야 삼십, 어, 역대하 삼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떠나셔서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드러내길 원하셨다. 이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여러분 내면에 있는 걸 보십니까? 저는 가끔 깜짝 놀랍니다. 내 안에 그런 것이 들어있었구나. 내 안에 그런 불신앙이, 그런 모습이 들어있었구나. 나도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이 시험하신다고 그랬을 때 아브라함의 속에 깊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원하셨어요. 히스기야 마음에 정말 깊은 심중에 하나님을 진짜 의지하는지를 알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이 유혹을 받도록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단련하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순종하며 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어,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향해서 말할 때에 여기에 보면 그를 따르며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아까 그 우상을 따르는 것과 같은 단어를 썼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바싹 붙어서 졸졸 따라가는 단어 똑같이 썼어요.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계속해서 앞서가실 때에 우리가 바싹 붙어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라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가라. 그 말씀의 인도를 따라 가라. 그것이 모든 유혹을 물리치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에게 그를 의지하며, 옛날에는 부종하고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뭐냐면 매달리다, 달라붙다 그런 말에서 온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우리 백청기 장로님 기도하시면 그런 기도를 많이 하시죠? 한 말씀을 전하면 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아주 좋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 기도가 이루어지려면 평소에 성경을 봐야 합니다. 말씀을 보지 않고 한 말씀을 듣고 열 말씀을 깨닫는 건 불가능해요. 오히려 들은 말씀도 다 까먹지요. 우리가 한 말씀을 듣고 열 말씀을 깨달으려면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제가 학생들을 가르쳐 보면 정말 공부하는 아이들은 어떻게 하느냐, 선생님이 한마디를 하면 그 머릿속에서 막 창조적인 화학 반응이 일어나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 누군가 한마디를 했을 때 제가 읽은 책과 가지고 있던 공부했던 것들이 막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연결이 돼야 돼요. 그렇게 창조적인 영적인 화학 반응이 일어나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 말씀을 평소에 늘 가까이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다 까먹게 될 거예요. 그러나 있는 자는 더욱 풍성해지죠. 그 영적인 법칙입니다. 자, 여기에 이 붙어있다라는 표현 기억하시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도 맺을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 바싹 붙어 있어야 돼. 그런데 거기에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우보, 바보라는 독일어는 그렇게 번역 어, 발음을 하는데, 이 베라는 전치사는 안에라는 단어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필요할 때만 하나님 곁에 달라붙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지만 더 깊은 것은 언제든지 하나님 안에 거하며 그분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여러분 주위에서 어떤 사람이 나에게 필요할 때만 달라붙으면 여러분 귀찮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찾을 때가 많죠. 하나님께 필요할 때만 달라붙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말 뿐만 아니라 그 안에 머물러서 하나님과의 진실하고 긴밀한 인격적 교제를 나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에 이런 유혹을 물리칠 수가 있는 거야. 적극적인 명령이죠. 오 절은 죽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이제 오늘날 문자적으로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죽이시는 주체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죽이는, 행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님의 백성과 공동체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를 죄로 더럽히고 미혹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무조건 용서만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 분명히 말했어요. 권면하지만 그러나 교회의 권면을 듣지 않으면 내어 쫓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바로 교회의 성경적 진리예요. 오늘날 교회 문제가 뭐냐? 제멋대로입니다. 예배도 제멋대로, 헌금도 제멋대로, 봉사도 제멋대로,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교회의 거룩성이 무너진 증거예요. 교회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서 악을 척결하지 않는 책임을 너희들은 져야 한다. 물론 교회는 신중해야 합니다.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맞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거룩한 질서를 흐리고 말씀과 교회의 지도에 따르지 않는 자들은 내어 쫓아라. 분명히 신약 성경에도 바울 사도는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또 불순종하는 직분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것을 가지고 권위주의와 고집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돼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정말 존경받는 직분자들은, 오래 신앙생활한 분들은, 존경받는 분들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린애처럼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는 일에 앞장을 서야 돼요. 순종하는 일에 본을 보여야 돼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린이처럼 회개하고 순종하는 대신 권위주의와 형식주의와 교회 문화에 세련되게 적응되어진, 잘 적응된 행동으로 어린이 같은 회개와 순종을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오히려 단호할 때 단호하고 끊을 때 끊고, 그래서 교회의 거룩, 거룩한 질서를 세워나가는 그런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단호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해요. 요즘 이단 사이비는 아주 영리합니다. 신천지가 모략을 사용하듯이 양의 탈을 쓰고 있어요. 광명의 천사를 가장합니다. 그래서 아주 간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사단도 마찬가지. 그래서 얼마나 얼마나 교묘한지 모릅니다. 때로는 신비주의에 취약한 사람들에게는 이 이적과 기사를 통해 신비주의의 전략으로 사용하고, 또 사회봉사, 영어, 얼마나 많은 일들을 사용해서 자신들의 정체를 가리는지 몰라요. 그리고 또 현재 교회와 목회자들의 도덕적인 일탈을 어, 지적하지 않습니까? 옳은 말이죠. 약점, 약점을 보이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 약점을 지적해서 어, 사람들에게 수긍하게 만듭니다. 제가 동영상을 하나 봤는데 기회가 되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우리 개신교 안에 굉장히 권위 있고 아주 힘 있는 기자가 계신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외국에 나가면 기독교는 세 가지밖에 없답니다. 순복음교회, 신천지, 통일교. 근데 그들이 왜 그렇게 하느냐? 한국에서는 이미 이단이라는 게 드러나니까 외국에 나가서 잘 모르는 아프리카나 이런 나라에 가가지고 많은 돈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시설을 지어주고 봉사하고 그래서 광명의 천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영향력을 확대해가지고 그 다음에 왜 국제적으로 인정하는데 왜 니네들은 인정하지 않냐. 이렇게 이단 사이비는 하늘을 날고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땅을 기고 있고 영적으로 잠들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좋을 거예요. 상식과 건전한 이성만 가져도 거리를 둘 수 있어요. 여러분이 건전한 이성 가지면 그런 이단에 빠지지 않죠. 그런데 이거는 완전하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 삶에 끊임없는 어려움이 생겨나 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자꾸만 미신적인 생각이 들어요. 중직자들 점집을 가는 이유가 뭐겠어요? 계속 우환이 생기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 같지 않고요. 온갖 우환이 덮치니까 미신적인 생각이 생겨나는 거예요. 마치 시련한 여자는 남자에게 취약해지죠. 왜냐하면 누군가 따뜻하게 다가오면 금방 마음이 약해질 수 있는 거예요. 꼭 여자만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인간의 약점이에요.
실전의 상황에 많은 어려움이 닥치면 누구나 미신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이성과 상식이 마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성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 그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 속에서 내 신앙의 목표는 단순히 문제 해결이 아니라 세월이 흐를수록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더 주님을 사랑하는 거야. 여기 목표를 두면 문제가 없어요. 목사의 목회의 목표도 교회가 성장을 하고 숫자가 늘어가고 무슨 월급 많이 받고 이게 아니라 내가 목회하는 교인들이 하나님께 바로 서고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런 중직자들의 모습, 그런 모습을 보고 그런 목회자 자신이 되기를 바라고, 저는 그게 뭐 제 목회, 목회의 목표예요. 만약에 그것 이외에 다른 것이 들어오면 그것은 저의 일탈이고 교회의 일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한 기준과 척도로 삼고 항상 회개하고 어린애처럼 회개하고 어린애처럼 순종해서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거룩한 분별력을 가진 사람들, 거룩한 분별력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거룩한 영, 영분별 공동체, 그래서 어떤 이단이 들어와도 미혹되거나 흔들리지 않는 그 거룩한 분별력이 우리 교회를 지배하는 그런 교회를 꿈꿔봅니다. 주께서 우리와 우리 교회를 그렇게 이끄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